안녕하세요, 건행님들. 오늘은 나눔부자님께서 어, 운전을 하고 계셔서 제가 대신 촬영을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벌써 어디 가십니까?
지금은
좌회전, 좌측.
그 지금 가는 곳은 가창의 아지트 어, 가는 거고, 어, 오늘 저기 운전면허 어, 갱신한다고 보건소 가서 음, 오천 원 주고
음.
요금 삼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시력검사하고, 그 다음 경찰서에 가서 연장 신청하고 사무실 왔다가 차에서 한숨 자고 퇴근하는 길입니다.
일은 안 하십니까?
오늘 일 다 했어요.
일 다 했습니까?
예, 예, 예.
오늘 할 일 다 했습니까? 음, 요즘 부동산 뭐 임장 한 번씩 가시던데 경매장도 가시고 어, 임장도 좀 다니시는 것 같고 어떻습니까?
어. 예, 임장.
요즘 분위기가?
음, 어우, 대구가 벌써 경매장 가서 이번에 대형 평수가 얼마 전에 좀 낮게 낙찰돼서, 어, 그래서 이제 도전을 해봤는데, 어우, 생각보다 낙찰가가 너무 높아가지고 거의 실거래가에 그냥 낙찰돼 부더라고. 아, 그래, 깜짝 놀랐어요.
실거래가.
얼마 전에 수성구 쪽에 저 대형 평수 낮게 낙찰돼가, 와, 이거 되겠다. 야, 그때 제주도 갔는데 너무 아쉬워. 그 수성구 쪽에 대형 평수 한 명씩 들어가가,
그 이제 본인 집이 안 되기 위해서는 그렇게 됩니다. <laughs> 자, 그 아쉬웠다. 어, 경매장에 진짜 많이 몰리던데
음, 예.
왜 몰리는 것 같아요?
어, 얼마 전에 그 누가 투자자도 그러더라고. 서울 투자자들이 대구에 이제 경매를 낙찰받으러 온다. 어, 그래서 얼마 전에 아까 수성구의 대형 아파트도 부산 사람인가 대전 사람이 낙찰받아 갔더라고.
근데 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이제 수성구는 또, 어, 묶일 수 있다.
음, 어,
그거를 감안하고 구매를 해야 된다.
어. 근데 너무 성급한 것 같아.
그래서,
뭐 굳이 벌써 뭐 언제가 죽으니까 지금 죽자 이런 식인데, 지금 뭐 그 서울에 경기도에 규제를 너무 한꺼번에 하는 바람에 역효과가 나고 있거든요.
네.
어, 묶인 곳만 잡으면 그게 묶이고 이제 그러면은 또 풍선효과로 옆으로 퍼지는데, 아예 다 묶어보니까 어, 다른 데 안 오르고 다시 그냥 강남 삼 구가 오르는 거야. 그런 역효과가 어떤 정책을 펴도 어, 규제 정책만 하면은 그렇게 역효과가 난다. 아, 그래서 그 지금 뭐 쉽게 막, 어, 서울 다 묶듯이 뭐 광역시를 금방 다 묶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다.
근데 이제 뭐
어. 근데 규제가 묶던 안 묶던 대구는, 어, 입주량이 확 줄기 때문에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이억 이하, 공시지가 이억 이하는 또 다주택자들이 취득세가 일 점 일 퍼센트니까 그런 걸 좀 많이 보고 계시고, 실제로 경매장에서도 어제 들어왔을 때 허, 그렇겠죠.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많이 안 봐, 사람들 그거. 음. 투자자? 세 명? 어.
경매 오신 분들이 거의 한 아파트 했는데 열여덟 명이 그 물건을 들어갔더라고요.
아줌마 세 부대? 어. 아, 그때 이제 소형 아파트제 이억 미만 아파트제 열여덟 명.
예, 그렇죠.
어. 그 아줌마 세, 세 명도 거기 들어갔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왜 다들 취득세 때문에 어, 어, 이제 피해서 적은 물건 또 저렴한 물건들 찾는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어, 단타한다고. 근데 그 뭐 투자자들도 그렇고, 어, 강사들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똘똘한 한채 현상 때문이기 때문에 저기 뭐 이억 미만 뭐 삼십 년 사십 년 된 거 안 오른다, 별로 효과 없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어, 내가 생각할 때도 그래. 당장은 안 올라. 어, 당장은 안 오르고 시간이 좀 걸려. 그런데 어, 뭐 여러 신축이 오르고 대형이 오르고 오른 다음에 나중에 그게 오를 거거든. 그래서 경매가 작년만 해도 올 초만 해도 그런 것을 아무도 안 봐서 좀 싸게 낙찰받아서 천오백 뛰기를 몇 개 했다 하더라고, 그 사람도.
근데 이제 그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는 거죠.
어, 어, 그런데 지금은 그것마저도 가격이 비싸게 낙찰된다.
음,
어.
뭐 실거주자들이 뭐 보 해서 저렴하게 떠가면 제일 좋은 거고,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제 자꾸 자꾸 눈을 돌리는 거예요.
야. 음.
그쵸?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취득세 때문에 이억
음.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하짜리 이런 거 보고 계시고, 어, 집값이 오르는 거는 지금 보면 거의 뭐 새 아파트 위주로 오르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똘똘한 아파트 한 채라는 게, 어, 서울 수도권도 많이 그랬고, 대구광역시, 뭐 부산광역시, 대전광역시도 그런 현상은 벌어지긴 할 거예요. 그래서 예.
음.
음, 그렇다고 해서, 음, 현 정권이 다주택자들의 취득세를 풀지는 않을 것 같고, 어, 현 정권 하에서는 어, 사실 그걸 풀어줘야 똘똘한 아파트 규제 현상이 안 벌어지면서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잡히고 그 다음에 죽어있는 지방시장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거든 사실은. 그런데 현 정부는 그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 틀어막고 음 뭐 그 뭐 어떤 계층 간의 갈등을 만들고 이게 어 나라와 경제를 위한 정책을 써야 되는데 그런 건 전혀 생각 안 하고 그냥 정치공학적으로 어떻게 하면 어 우리한테 표를 어 왕창 뜯어낼 수 있을까? 어 내년 지방선거 뭐 그다음 국회의원들 내가 어떻게 하면 표를 많이 받을까? 이런 정치공학적인 어 경제와 부동산 정책을 쓰기 때문에 문제다. 근데 이렇게 올려서 찍어 왜? 햇빛?
아니, 아니.
음, 차가 있어서?
음, 다른 차량 번호 때문에.
음, 차량 번호.
음.
음, 떠도 돼.
저, 그리고 어, 지금 경기가 많이 죽었거든요. 솔직히 서민들이 너무너무 힘들어해요, 지금.
어, 그래. 너무 힘들어. 다 힘들어. 어.
예. 어, 폐업, 폐업률도 너무 높고, 지금은, 뭐, 그, 소상공인들이죠.
음, 음,
소상공인들, 그리고, 어, 우리가 뭐, 그냥 사업, 장사 하시는 분들, 어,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게 먹는 장사다 보니까 먹는 요식업 쪽에 있는 분들이 폐업을 정말 많이 해요.
음, 음, 음. 예, 맞아, 맞아.
장사가 안 되니까 아홉 시 지나면 정말 잘 되는 식당 외에는 거의 다 문 닫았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경기가 안 좋은 상태에서 부동산 가격이 또 치고 올라가면 서민들이 너무 힘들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또 바꿔 생각했을 때 좋은 아파트, 새 아파트를 떠나서 어 이제 구축들은 아직 저렴하니까.
음,
근데 구축들이 어떻게 보면 또 향도 좋고 구조도 생각보다 예쁘게 잘 빠져 있고 서비스 면적도 상당히 넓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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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기에는 좋더라고요. 그랬을 때 또 좀 턴을 해서 구축들도 좀 빨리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은 없을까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새 아파트의 어떤 메리트가 굉장히 크거든요. 예를 들어서 커뮤니티 시설, 그 다음 엘리베이터, 지하, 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런 메리트 때문에. 그리고 왜 새 아파트 살고 한번 사는 사람은 구축하기 싫어해. 벌써 보람이부터 그래. 어. 그래서 새 아파트를 사람, 우리가 그거에 차도 그렇고 뭐 좋은 걸 쓰다 보면 안 좋은 걸 쓰기 싫어요. 망하지 않는 이상. 어, 망하, 망하, 강제로 어쩔 수 없이 내려가는 것은 어쩔 수 없는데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으면 또 그걸 감당하고 싶어 하거든.
그런 현상이 많이 벌어지고, 아까 이야기했던 어, 다주택자 규제가 심하기 때문에 뭐 삼 주택부터 벌써 지방은, 도시는 이 주택부터 취득세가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니까 투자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어, 어쨌거나 어, 똘똘한 한치 현상은 그래도 갈 것이나, 똘똘한 아파트와 대형 아파트와 이런 것들이 가격이 너무 치고 가면 어, 구축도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은 어느 정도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된다. 뭐 그런 거죠.
그런 것도 있지만 신축을 좋아하는, 뭐 신축 살면 정말 편하고 너무 좋아요.
어, 어, 어,
저도 뭐 신축 와서 살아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어,
근데 이제 젊은 세대들이 제가 보기에는 시- 신축을 너무 좋, 신축을 너무 좋아해.
응. 요즘 젊은 애들도 신축 좋아해요. 아니, 요즘 젊은 애들은 고향 자체가 아파트야. 고향. 내가 태어난 곳이 고향이고 지금까지 아파트 말고는 살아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그래, 아파트 안 살면 죽는 줄 알아. 어, 그래서 어, 아까도 이야기했던 대구에 막 아파트가 너무 많고 전국에 이렇게 아파트 많은데 뭐 앞으로는 그러지 않느냐, 그게 아니고 어, 그 사람들은 아파트만 살고 빌라나 주택이나 이런 걸 자체를 안 가려고 해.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일- 일단은 뭐 주택이 부족하다고는 하지만 아파트가 많이 지어졌고 그다음에 새 아파트들이 젊은 층들이 솔직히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결혼도 자꾸 늦어지고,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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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부모님들도 부담이 좀 더 많이 되는 상황이고
등거리고, 응. 옛날에는 월세부터 살고 전세 살고 그다음 집 마지막으로 했는데, 이 젊은 애들이 집을 안 사면, 아파트를 못 구해지면 결혼을 안 하려고 해. 어,
그러니까 또 적당선에서 이렇게 어, 주거 공간을 구하면 되는데 새 아파트를 구하다 보니 이게 이제
요금 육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무리를 하게 되는 거지.
무리하게 되게 되어서 이렇게 돈이 모아지지 않고 어, 지금 상황이 자꾸 악순환이, 그죠? 뭐 금리가 올라간다든지 이러면은 더 휘청거리고.
지금 경기가 안 좋은 게 현 정부가 그 미국도 금리를 내리고 경기가 안 좋으면 금리를 내려줘야 되거든. 그래야 뭐 어, 경기도 살고 경제도 돌아가는데, 아파트 가격, 부동산 가격을 잡으려고 금리를 오히려 올리고 있어요. 들고 있으세요. <laughs> 그것도 팔 아파?
어쨌거나 그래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을 잡으려고 금리도 안 내리고 경기가 더 어려워진다.
근데 지금
어, 벼룩 잡으려고 초가삼간을 다 태우고 있다. 현 정부가.
아니 그 그런 것도 지금 지금 대출 금리가 또 야금야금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런 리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는 거야.
조금 떨어졌다 했는데 지금 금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정부로서 일부러 올리고 있다니까. 담보대출을 올리고 있다니까. 그러니까는 뭐 금융기관과 정부가 합작해 가서 서민돈 빼뜨려 가지고 또 정부는 그 금융기관한테 돈 내놔라고 또 뜯어내고 이, 이, 이러고 있다니까.
좀 불만이 많으신 것 같아요.
불만이지만 현재 그런 정책을 쓰고 있고, 어, 어, 그러니까 나는 나라 걱정하는 마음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런가요?
예.
자, 그러면 뭐 어쨌든 어 요즘 사람들이 임장을 많이 가고 있어요. 어쨌든 간에 보면 개인적인 임장 혼자 뭐 아니에요.
많이 안 가요. <laughs> 누가?
아니, 아니요. 개인적으로 많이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 사람들이.
어, 누구 뭐, 뭐, 뭐 아는 사람 있어?
이렇게 누구를 뭐 모임에서 가는 것도 있지만 개인적으로도 많이 다니시더라고.
뭐, 그 다니는 사람 다니고, 예, 그런데.
음, 그러시더라고. 그 아니, 부동산에 관심 가지는 분들이 이제 저, 또 젊은 애들이 많아지고,
어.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옛날에는 나이 드신 분만 뭐 부동산에 좀 관심이 많았고 젊은 애들이 드물었는데 요즘은 젊은 애들이 더 관심이 많아진다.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어떻게 보면 어제 식당 가셔서 느낀 점 없습니까? 다 젊은 애들밖에 없어요.
어느 식당? 아, 식당에?
어제 저녁 먹으러 갔을 때, 아, 젊은 애들이 저렇게 돈이 많을까? 어, 이런 생각 한 번씩 들거든요. 솔직히 우리 식당에 가면 밥이 요즘 만 원 이상 다 하잖아요.
돈이, 돈이 많다기보다도 일단은 저축과 이렇게 아껴 쓰는 습관들이 옛날 사람에 비해서 덜해요. 일단은, 어, 쓰고, 옛날에는 우리 젊었을 때 뭐 만 원 넘으면 아, 밥값 비싸다 이렇게 생각을 인식하고 좀 그랬는데, 옛날 생각을, 그러니까는 꼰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요즘 젊은 애들은 당연히 그 가격, 그, 그거 그 가격밖에 못 받거든. 응. 옛날 생각이 없잖아. 그러면 아, 원래 이렇게 이 정도 해. 어. 아니면은 뭐 이거 아니면은 못 먹는데, 이렇게 해서 인식 자체가 틀린 거지, 우리하고 약간. 어.
그런가요?
예. 생각 자체가 좀 틀린 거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
그리고 저기 뭐 아껴 쓴다기보다 일단은 현재를 약간 추구하는 그런 것도 있고, 어.
뭐,
안 굶어봤잖아, 젊은 애들은.
아, 본인은 굶어 보셨나요?
아, 굶어봤지. 어, 그래, 이렇게 총각 때나 이럴 때 뭐 밥을 먹어야 되는데 참고 기다리고 움직이다가 집에 가서 밥 먹고 그랬지. 밥값이 아까워서. 안 그랬어?
그렇습니다.
음.
뭐, 요즘은. 근데 물가가 또 살아온 환경이 그러니까 애들을 또 뭐, 뭐라 할 수도 없어요.
음. 어, 뭐라 하나 내가 그래.
솔직히, 그죠? 지금 사회가 그렇게 만들어줬는데, 이런 환경에서라도 젊은 애들이 일자리가 많아서 뭐 또 버는 만큼 쓰는, 쓰는 거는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아니, 지금도 열심히 살고 아끼고 요 짠돌이로 나오는 사람들 생각이 다 틀려. 어, 그렇게 열심히 아끼고 짠돌이로 살면서 하는 사람 있고 펑펑 사는 사람 있고 옛날에도 그랬을 거야.
근데 또 지금은 보면 젊은 애들이 일자리가 너무 없어요, 솔직히.
옛날에도 없었어.
에이, 그래도.
옛날에도 없지만은 그 와중에 열심히 하는 사람 사는 기고, 지금도 열심히 해가 자기가 관리하는 사람도 돈 많이 벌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 없는 기고, 지금까지 뭐 경기 좋은 시절이 어딨었어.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맨날 시, 어려웠지. 옛날에 팔십 년대는 뭐 쉬웠나? 그 이, 우리 티비 안 봤나? 저기 팔십 년도에 홍수 나가지고 그 물 하는데 목까지 찼는데 그거 그 이제 뭐야 판자 하고 걸어 다니면서 출근하는 모습. 옛날에 그렇게 살았다니까. 내가 꼰대라니까. 아니 인터넷에서 봤잖아. 거기 막 비가 와가 홍수 와가지고 물이 허리까지 찼는데 출근한다고 어 학교 갔고 그다음 출근하고 웃으면서 <laughs> 참나.
근데 요즘은 눈이 그렇게 많이 온다, 비가 많이 온다 하면, 어,
바로 그냥 휴교 뭐 이렇지. 근데 옛날에 어 그 뭐냐 그래도 출근을 하고 등교를 했잖아.
그렇죠. 그때는 그렇게 해서 먹고 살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뭐 열심히 하고 어쨌거나 뭐 어 그래 살아왔었기 때문에 힘, 우리나라가 이리 잘 살고 있고 그렇게 살아왔어. 요즘 애들 힘들다 뭐 어렵다 의아노 하지만 옛날에 비하면 꿀이야 꿀.
화이트 클, 아, 화이트, 어,
그리고 우리 옛날에 뭐 지금 화이트만 편한 일만 하지 옛날에 그런 게 어딨어. 공장에서 삼 교대 이 교대 나가다 뭐 다 했지. 지금 외국 애들이 하는 일들 한국 사람이 다 했지 뭐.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열심히 살락해봐.
자, 미,
그러면은 일자리 많지. 좋은 거 해가지고 대학교 나와가지고 어 편한 것만 하려고 해 일자리가 없는 거지.
그래. 미, 미래, 젊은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어, 파이팅 하시고.
내가 꼰대 맞지?
네, 꼰대 맞습니다. 스트레스 받습니다.
<laughs> 어, 왜?
옆에 있으면. 자, <laughs> 오늘은 이제
네가 이십 대 삼십 대도 아닌데 요즘 왜 그래?
저는 나는 부자님보다 더 열심히 살았습니다.
아, 그래 그래.
저는
어, 너도 열심히 살았잖아 그래.
너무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어, 알뜰이 뭐, 뭐 이런 게 전략이 몸에 배겨 있고 젊은 사람들이 하는 뭐 생활이 솔직히 어떨 때는 이해가 조금 안 갈 때도 있지만 근데 틀리잖아요.
어. 내 말이 틀렸어 근데? 내 말이 틀렸어? 어. 어.
지금하고 우리 그때랑 지금은 음, 다르기 때문에 이해를 해줘야 된다는 거지.
뭐가 틀려? 뭐가 달라? 어, 이해를 해도 안 돼.
어.
열심히 더 살아. 어. 노가다도 하고 현장도 가보고.
본인 자식들은 안 그렇게 안 키우잖아요.
어, 왜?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키워 키워.
다들 편하게 <coughs> 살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거고 하는 거니까 뭐 책임감만 있고 열심히만 하면 좋겠어요.
나도 노가다 하고 살았어.
어쨌든.
대학교 때 노가다 알바 얼마나 안 해본 거 없어.
그래서 여기 대구 인근의 땅 작업은 언제 합니까?
아, 지금 한번 해볼까요? 한번 돌아다녀 볼까? 한 시간만 돌아다녀 봅시다.
거 겨울이라서 사람들을 만날 수가 없어요.
아. 아니야, 현수막 전화만 해보는 거야, 그냥 여기저기. 어, 돌아다니면서.
여기는 대구, 대구, 어, 외곽지, 여기는 대구입니다.
외곽지 왔죠? 우리 아지트 가는 길입니다.
대구의 달성군이고 가창면인데 지금 저희들 아지터 그쪽으로 가고 있는 길이고요.
가창면. 예. 경매로 얼마 전에 땅 하나 사서 집 있는 거 지금 수리도 하고, 어, 뭐, 아지트 삼아 놀러도 가고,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더 있어서가 아니라 공기가 좋아서 이십 분 했습니다.
십 분 넘었지? 뭐, 많이도 했네.
자, 그러면 여기서 끊을까요?
아이고, 십 분만 하나 카니까는 뭐 이십 분까지 하고 있어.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선생님들 안녕!
안녕!